반갑습니다. 무늬삼촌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설 연휴가 끝나고 어, 일상으로 복귀한 첫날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집에서 쉬는 게 좋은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바람이 안 붑니다. 그래서 잠깐이라도 어, 짬낚시 해보고 돌아올까 생각하고 일단 집에서 나섰습니다. 또 가서 보면 또 뭐 막상 바람이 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차 안에서 인사를 먼저 드리고 아, 포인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 출발해 볼게요. 이제 다 와간다. 여기 돌아서 바람이 없으면은 바람이 없는 거야. 야, 사람이 한 명도 없네. 포인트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막상 와보니까 한 번도 없네요. <laughs> 오늘 이 바다를 전부 다 저 혼자 사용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바람은 없습니다. 바다도 잔잔하네요. 일단 이 그램 지게드에 이 인치 웜으로 한번 여기저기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도 뭐 발 앞에는 몰들이 조금 피어 있는데 이 몰 주변에서는 볼락 잡기가 사실 좀 힘들고 조금 장타를 치 가지고 어, 바닥끈을 찍어야만이 낱말이라도 노는 그런 포인트인데, 또 오래간만에 또 온데다가 또 방파제 공사도 거의 끝이 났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요 가까운 가까운 쪽에 먼저 지게드로 한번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입질인 줄 알았는데 미끌림이네. 캐스팅볼 채비로 변경을 해야 되겠다. 자, 터진 김에 채비를 변경했습니다. 칠 점 오 그램짜리 sinking 타입의 캐스팅볼을 달고, 그리고 일 그램 지게드에 baby sardine 일 점 오 인치 핑크색. 조류가 안 가서 그런지 음, 생각보다 바닥을 빨리 찍네요. 방파제가 생기면서 거의 고인물처럼 바뀐 듯한 그런 느낌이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예상하고 <laughs> 너무 다른데 이거 저볼 입질 자체가 없습니다. 와, 이거, 이건 아닌데. 야, 이거야 이거야 계산하고 완전히 다른데. 불길한 예감이 스물스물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생명체가 없다. 칠 점 오 그램 요 아크릴 캐스팅볼을 일 그램 지게에다가 같이 내려보니까 침강 속도가 거의 비슷하네요. 일단 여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다른 데로 한번 탐사 갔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어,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그 주변에 카메라 끄고 어, 돌아다녀 봤는데 뭐 반응 자체가 아예 없어 가지고 어, 이십오 시 낚시점 앞으로 어, 지금 이동을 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도 예전에 여기 상판에 있을 때는 그래도 젖볼 사이에 간간히 킵 사이즈들이 나오고는 했었는데, 밑에 아마 저쪽에는 그때 상판을 어, 고정해 두는 인공여 같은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 일단 그 주변으로 일단 공략을 한번 해봅니다. 확실하게 이쪽으로 오니까 조류가 조금 빨리 갑니다. 그리고 마산권 같은 경우는 일단 도보 쪽으로는 어, 돌다가 보면 결국은 설진 방파제로 <laughs> 오게 됩니다. 손맛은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유일하게 뭐 고기가 있는 곳은 설진 방파제, 다른 곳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계속 탐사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쪽으로 오게 되네요. 오늘은 방파제 쪽으로 안 가고 화장실 앞쪽으로 해서 일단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마음은 이미 저쪽 편에 방파제 위에 올라가 있는데 갔으면 바로 또 한 마리 잡았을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는 채비를 조금 얄궂게 바꿨습니다. 맨 위에 맨바늘에 지그 훅에다가 sandworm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영 점 삼 그램 지그헤드에 또 이 인치 웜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는 축광 지그 헤드 일 점 오 호에다가 또 sandworm 하나, 이렇게 하나만 물으라는 채비로 일단 변경을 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왔다 왔다, 냄새 냄새. 자, 아, 오늘 첫 생명체 청어입니다. 청어. 청어 같은 경우는 한 이 주 전부터 해가지고 마산에 여기 보이기, 보이기는 시작했는데 많은 마리수가 안 돼서 종목을 살짝 바꿔볼까요? 청어 낚시로. 어, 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손가락 끝이 얼었습니다. <laughs> 장갑을 안 끼고 있다 보니까. 청어는 방파제 끝자락에서 조금 잘 됩니다. 혹시라도 청어 하실 분들은. 으흐, 으흐요, 씨. 냄새나는 니가 지금 나가 튀어나갈 때가 아니다 임마. 자, 자리를 옆으로 살짝 이동해서 해봅시다. 조금 장타 지났고 짐을 옮기자, 짐을 옮기자. 이제 집어등 주변을 해서 청어가 한두 마리씩 어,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와, 진짜 춥기는 굉장히 춥네요 오늘. 야, 밑밥 치고 카드채비로 잡고 싶은 충동이 지금 살짝 내려앉아 있네요. 보니까 한 일 미터 정도 내려가니까 톡톡 건드는 입질이 한 번씩 들어옵니다 지금. 아, 너무 손이 시려서 다시 커피 한잔하고 낚시를 다시 시작하려고 했는데 어, 가게 문을 닫아 가지고 결국은 몸을 못 녹인 상태로 낚시를 이어갑니다. 일단 지금 오늘 잡은 청어는 지금 딱 두 마리 여기 끝이네요. 입질은 간간히 들어오는데 어, 이렇게 훅까지 가지 않는 상황이라서 처음부터 여기서 청어 낚시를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오늘. <laughs> 청어 낚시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좀 낮에 좀 뭐 밑밥 들고 오셔가지고 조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방파제 쪽에 잠깐 갔다 왔는데 거기는 지금 바람이 터져 가지고 지금 제가 있는 곳과 달리 엄청납니다 바람이. 그래서 그쪽에서는 낚시를 못할 것 같네요. 보니까 여기 안되면 마지막 보루로 거기서 볼락 조금 하다가 철수하려고 했는데 지금 청어들이 그 표청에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내려앉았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그램 지게드로는 침강시키기가 어렵고 해서 삼비봉돌 하나 물리고 또 지금 다시 한번 청어를 노려봅니다. 세네 번에 한 번 뭐 정도 그렇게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지금. 아이고야, 거들라 하는데 <laughs> 막판에 당이 가네. 쉬운 낚시가 없구만. 안되면 볼락이라도 물어봐라. 야, 완전 많이 들어왔다. 한 열대 마리 빈다. 왔다. 아이고, 잠깐만 쉬자. 이제 몸도 살짝 녹였기 때문에 잠깐 한 십 분 더 해보고 그냥 철수하겠습니다. 너무 춥네요 오늘. 야, 진짜 춥다 하더만 진짜 춥습니다. 청어는 지부동 쪽으로 해서 이제 조금 많이 집어가 돼가 있는데 보니까 웜에는 지금 그렇게 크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툭툭 건들고 따라오기는 따라오는데 못 따라가네요. 자, 집에 가보러 한 마리 물어봐라. 우와, 자, 왔다 왔다. 그렇지. 니가 좀 뭐 안해 물어봐라니까 물어보네. 어, 싸, 오따. 자, 또 청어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씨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이 정도면은, 우와. 자, 우, 손이 얼어서 이거 못 빼겠다.
한번 보자. 아, 얼마나 되노? 여기니까 이십삼, 사, 사, 오, 이십오, 대충 한 이십오 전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어디 어디 냄새 난다. 빨리 빨리 들어가자. 오, 세 마리. 오늘 클리어 색상이 안 빠네. 으쌰. 원래 카드 채비로 이 청어를 잡으면 줄줄이 막 대여섯 마리, 뭐 많게는 진짜 열 마리까지도 딸려 올라오고 그러는데 두세 마리 잡는 그런 모습 오늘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이씨. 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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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자 하니까 이 놈들이요, 사람을 또 못 가게 하네. 클리어 색상 아지밀크 이 삼 인치 클리어 색상이 원래 반응이 좋은데, 아이고 바람아 바람아 제발 멈추어다오. 아, 너무 빨리 밀리다네 이거. 아, 얄궂은 바람 진짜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으이야, 참. 이게 청어가 아니고 고등어면 진짜 와, 손맛도 좋고 딱 조금 춥더라도 할만한데 살짝이 아쉽네요. 이게 삼 그램 이상 올려야 되겠는데 두 마리 한번 물어보자. 세 마리면 더 좋고. 지그훅이 조금 작은 걸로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조금 큰 거 육 호 바늘하고 또 팔 호 바늘 하나 작은 거 한 개 쓰고 있는데 후킹이 잘 안 되네요. 팔 호나 십 호 바늘 쫓겨는 걸 쓰든지 아니면 그냥 볼락 바늘 작은 거 쓰든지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바람만 안 불면 야, 몇 마리는 더 잡겠는데. 야, 집에 가려고 하니까 입질이 활발하게 좀 들어오는 편입니다 지금. 이게 참 낚시라 하는 게 애매하네. 항상, 항상 집에 가려면은 고기가 온다는 거. 자, 바람 죽었다, 바람 죽었다. 지금 에이씨. 아, 자 걸리네.
일 미터 정도 침강시키고 액션을 살살살살 주면은 물어야 내가 멘트를 마무리할까, 이거 자식아. 청어 같은 경우도 입질 들어오면 바로 챔질을 해야 조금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쭉쭉 가져가질 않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텐션을 계속 잡아 주셔야 되고, 또 입질 오면 바로 탁 챔질을 해서 후킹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 입이 또 잘 찢어지더라고요, 옆에 하고 보면. 그 전갱이 낚시한다 생각하시고, 어, 그렇게 청어도, 어, 루어 낚시는 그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웜 색깔은 클리어 색상에 파란 색깔 점 박힌 게 확실하게 반응이 좋았는데, 오늘은 제가 그 웜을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그냥 투명한 색상 하나, 그리고 아래 위로는 샌드 그렇게 지금 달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저 우측편에 하고는 지금 확실하게 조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노는 게 지금 소리로 들리거든요. 지금 들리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조금 있어 가지고 잘 안 되네요, 특히나. 아, 아이고, 아, 이거는 볼락인 것 같은데. 볼락까지 또 한 것이 들어왔다. 씨. 환장을 노릇이네. 자, 오늘 마산 방파제에서 처음에는 볼락 탐사를 나왔는데 볼락은 한 마리도 못 잡고, 조금 전에 요 몰 옆으로 하니까 젖볼 입질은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니까 물에 있는 청어들이 좀 보여가지고 청어 낚시를 시작했는데 한 네다섯 마리? 네 마리. 어, 오늘 청어 일단 네 마리 잡고 그렇게 그냥 돌아갑니다. 청어 사이즈는 괜찮네요. 전부 다 한 이십인 다 넘어가고 작은 게 한 이십 정도 대비고 큰 거는 한 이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세 마리는 한 이십오 정도 되고 하나만 좀 작네요. 마산권에는 지금 마땅히 잡을 만한 어종이 없는데 그래도 이 또 청어라도 어, 나와주니까 그나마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카드 채비로 잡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루어로 해서 잠깐 잠깐 손맛 보는 것도 뭐 가뭄의 단비처럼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